삼각형 세변의 길이 A, B, C에 대하여 두 이차식 모두 다 완전 제곱식이라고 합니다. 그럼 판별식 가야겠죠. 판별식 합시다. 판별식 하면 B의 제곱, B prime의 제곱이죠. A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하니까 B 플러스 C, B 마이너스 C가 영입니다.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이 영이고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 영이어서 이거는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? 에이비씨 세변의 길이가 에이비씨인 삼각형이 뭐다? 직각삼각형이다. 이걸 얘기해 주는 거죠. 직각삼각형이다. 근데 빗변이 누구다? B고 밑변과 높이는 뭐 A나 C가 차지하겠죠. 다음에 두 번째, 얘도 완전 제곱식이니까 B prime의 제곱 십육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이다. 에이씨는 십육이다. 자, 이 삼각형의 넓이니까 에이씨 곱하기 이분의 일이 넓이가 되겠죠. 즉 십육 곱하기 이분의 일이어서 팔이 넓이가 되겠습니다.